지금부터 일 분만, 딱 일 분만 중등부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. 딱 일 분만 소개할 테니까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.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높은뜻정의교회 중등부는 어떤 곳이냐? 일단 중등부에 들어가면 이런 사람을 보게 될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 나쁜 사람은 아니고 그냥 청소년을 무척 사랑하는 옥목사입니다. 옥목사님의 주특기는 기프티콘 보내기, 취미는 선물 고르기입니다. 기대하세요. 우리 중등부에는 인싸쌤들이 참 많이 있어요. 앞으로 여러분들을 엄청 사랑하고 아껴줄 예정이라는 점. 그러니까 쌤들이 연락해도 씹지 말고 답장 잘해주길 바래요. 중등부 예배는 엄청 재미있습니다. 그렇다고 재미있기만 한 것은 아니에요. 엄청 감동적이고 뜨거운 예배가 준비되어 있으니 기대해주세요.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예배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그리고 중등부는 참 재미있는 컨텐츠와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요. 앞으로 여러분들의 눈과 귀와 마음을 행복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중등부 예배는 당분간 매 주일 열두 시 정의마루 삼 층에서 드려집니다. 코로나 기간에는 인원 제한이 있어서 선생님이나 옥목사님께 예배 참석을 신청해야 해요. 현장 예배에 신청을 못했다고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. 유튜브에서 실시간으로 스트리밍 방송이 나갑니다. 아, 이제 일 학년 신입생이 올라오죠. 일 학년 신입생을 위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선물이 뭐냐면 너는 이제부터 중등부에 간다.
새로운 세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